하나님의 지팡이. 야훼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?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. 야훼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시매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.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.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. 출애굽기 4장 2절에서 4절 말씀. 도망자 신분으로 40년간 광야에서 양을 치던 모세가 가지고 있던 것은 볼품없는 나무 지팡이였습니다. 이 지팡이는 양을 칠 때 말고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의 지팡이를 통해 자신의 능력을 나타내셨습니다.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팡이를 던졌더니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였고 다시 잡으니 뱀이 지팡이가 된 것입니다. 이후 이 지팡이는 하나님의 지팡이라고 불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었습니다. 살다 보면 나 자신이 평범하고 초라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. 하지만 아무리 부족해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면 모세의 지팡이와 같이 하나님께 위대하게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. 나 자신의 부족함을 보기보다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갑시다. 우리의 재능, 물질, 지식, 시간 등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신뢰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오늘도 위대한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. 오랄 로버츠 목사님은 어린 시절에 말을 더듬어 친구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열등감이 많았습니다. 17살에 폐결핵으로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예수님은 그를 만나주셨고 그의 병을 깨끗이 고쳐주셨습니다. 이후 하나님은 그를 위대한 신유의 종으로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기적을 나타내셨습니다.